툭 쳐놓고 바로 때리면 돼. 오케이? 이제 차라리 너가 슈팅으로 나오려면 반박자로 가도 돼. 밀어놓으면서 바로 스윙 들어가면서 밀어놓고 바로 때리면 돼. 두 가지만 구분해. 인사이드하고 툭 쳐놓을 건지 조금 길게, 아니면은 미는 동시에 바로 스윙 가서 때릴 건지. 요거 두 가지 기억하고 하고, 여기 좋다. 이 꺾으면은 짧으면 쳐서 다시 때리고. 우리 배웠던 거 동작 섞어갖고 슈팅까지 이제 연결하는 거고. 하나 둘, 오케이. 허리 뛰어. 그렇지, 좋아. 인아웃 할 때는 반박자로 한번 들어가 봐. 하고 밀어놓고 바로. 그렇지, 좋아. 지금 반박자가 밀 때 각도가 너 여기서 하나 앞쪽으로 너무 밀지 말고, 수비가 여기서 쳐서 이렇게 뻗을 것도 계산해서 여기 더 밖으로 각을 빼는 게 훨씬 나아. 이렇게 있으면은 일로 옆 여기서 여기서 때려버리면은 이게 이제 어쨌든 골대가 가깝다고 하면 그래도 어떻게든 슈팅이 나와야 돼. 그럴 때는 앞쪽 미는 것보다 옆쪽, 그리고 옆에 다시 그거 생각해서 그 대신 반박자 하나. 그렇지, 그렇지. 너가 처음에 컨트롤할 수 있는 방향을 이제 예측을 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이쪽으로 뛰어놓으면 이거는 바로 누워서 발리가 제일 좋겠고, 그지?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 그지? 이쪽으로 갔는데 수비 이, 이, 있다면 이거 내가 돌아서 갖고 바로 여기, 여기서 또 때려야 돼. 그리고 세 번째는 컨트롤 하나, 투바운드에 올려서 발리. 줘봐. 오케이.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딱 빼서 여기서 바로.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마찬가지. 볼 아무데나 주면 그렇지. 퉁 하나, 여기서 올려서 여기서 발리. 오케이. 다 가슴 컨트롤 한 다음에 바로바로 때리는 거고, 첫 컨트롤이 어느 방향인지에 따라서 너가 동작들이 조금씩 바뀌겠지. 퉁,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하나, 이 번. 에이, 움직이고 있다가 해. 가슴. 오케이. 잘 돌아섰는데 한마디로 이렇게 보내면 걸린 수비랑 가까워지는 거니까 지금 차라리 대가 이렇게 옆으로는 괜찮아요. 옆으로. 한 번. 네. 그렇지. 오케이, 좋아. 이걸 때려야 되는데. 아, 잘 맞췄다. 위로. 그렇지. 차라리 그렇게 위로. 여기도 마찬가지야. 어느 정도 튀겨놔야 그 다음 네가 다음 동작을 하기가 좀 좋아. 지금 상황에서 퉁. 오케이, 좋아. 아, good, good, good. 가슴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만 옮겨놓으면 맞고 옆으로 비껴나가서 굳이 내가 막 치고 안 나가도 돼. 여기 있으면 그냥 이렇게 맞으면 여기 앞으로 떨어지겠고, 그지? 내가 약간 비틀게. 이렇게 그냥 비틀면 맞고 여기로 가겠고, 그지? 오는 동시에 가슴만 열어도 방향은 바로 바뀌어. 네. 오케이, 하나, 허리 옮겨.
여기 있다가 점프가, 점프 헤딩 하고 볼 뜨면 네가 낙하점 찾아서 여기서 오른발 하나, 오케이? 또 이따가 점프 헤딩 뜨고 볼 여기 딱 뜬 거 하나, 둘에 발. 오케이, 그렇지. 이게 되겠냐? 오케이, 하나. 너가 여기서 그냥 때리면 체중이 안 실려. 네가 이것도 이렇게 일로 체중을 실어야 이 실은 무게가 볼에 전달이 되지. 오케이? 또. 오케이. 누워. 오케이, 좋아. 또. 오케이. 어렵다. 누워. 그렇지. 이게 맞은 거야, 이게. 해. 오케이. 다리 펴서 누워. 니 쪽. 그렇지. 내 쪽으로 눕는 거야. 아이고. 어렵다. 오케이. 오호. 어. 오케이. 볼 떴다. 누워서. 그렇지. 좋아. 하나. 아이고. 오케이. 됐다. 오케이. 둘. 들어갑시다. 해. 땅. 그렇지. 잘 맞다. 볼 떴다. 땅. 좋아. 이게 잘 맞지. 이거 전 거랑 이거는 네가 때리려고 할 때 확실하게 조금 스윙이나 임팩트가 더 집중해서 하려고 하는 게 조금 더 임팩트를 신경 쓴 게 티가 나, 나기는 나. 그냥 이렇게 된 거랑 하고 스윙해서 딱 빠르게 끊어서 차려고 하는 거랑 확실히 달라요. 아이고. 해서 땅. 그렇지. 좋아. 해. 볼 떴다. 땅. 그렇지. 오, good. 이제는 딱 깔아서 흘러나온 거. 미들 같은 경우에는 하다가 수비 맞고 흘러나왔어. 이거 흘러나오는 거 그대로 맞춰야 되는 경우 있지. 그래서 여기서 두 번째 거 돌 때는 내가 잘 줄 거고 여기는 우당탕탕 줄 거야. 오케이, go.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면서 그대로 쭉. 오케이, 좋았어. 요거는 만약에 볼이 너한테 엄청 세게 와. 그럼 세게 오는 걸 세게 때리려고 하면 타이밍이 조금만 벗어나도 정확하게 못 가니까 그냥 맞춘다는 생각으로 쭉 밀면 돼. 그래서 어차피 세게 오는 거 같은 경우는 너가 조금 더 정확도에 신경을 써서 맞추고, 좀 흘러온다, 흘러, 흐르고 똘똘똘 죽는 건 네가 이제 스윙을 정확하게 갖다 줘야 돼. 자, go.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땅, 오케이. 바운드 되면 자칫하다가는 이제 딱 차면서 이 상체가 들려. 들리는 순간 발등 하늘 보면서 지금처럼 뜨는 거고, 디딤발 품 안에 여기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상체 들리면 안 되고, 왼발 발목 지금 이렇게 되니까 요거 고정하고. 맞는 게 지금 약간 여기서 맞아. 이 디딤발 요, 여기에 들어왔을 때 맞아야 되고. 그것만 조금 더 집중.